정추의
우르프.
자, 여기에 있는 챔피언 중에 하나 딱 해봅시다. 깔끔하게. 우주 그로브 나나와 왈람프. 눈 한 다음에 화장실을 갔다 오니 딱 시작하는구만요. 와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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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 미쳤나? 유치가 켰으면 죽였겠는데? 내 드리프트 실력 보여주지. 나 이름에도 운전면허 없어. 이번엔 조금 더 크게 만들어가자. 요놈이 아주 그냥 막아버려. 미쳤지 요놈들. 아이고, 난 도망칠게. 잡아버렸고. 아, 저게? 아, 이거 따라가면 죽어, 따라가면 죽어. 아, 이거 개 아깝네. 완전 1틱으로 못 잡았어. 뭐 노래나. 쿵짝짝. 운전 실력 다시 한번 보여줘야겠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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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죽어 그냥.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세냐? 베인아! <laughs> 진짜 에바잖아. 너 이거 혼자 먹으려냐? <laughs> 뭐냐? 어? 밸런스 조절한 겁니다. 밸런스 조절. 이제 상대방에게 이제요, 누누 저 형신, 누누 개못함 이길 수 있음, 뭐 이런 근거 없는 자신감을 이제 붙여주기 위해서 이런 플레이를 다 해주는 거지. 이게 다 계산된 플레이야. 신호등 걸렸어. 베인 탈주했냐? 호호호. 요 요망한 녀석. 베인아, 미니언이 맛있느냐? 베인아, 미니언이 어떤 맛이 드냐? 어떤 맛인지 모르겠지만 베인은 맛있네요.
우린 해치고 싶지 않았어.
맞아, 우린 해치고 싶지 않았어. 그냥 네가 눈앞에 보였을 뿐. 어? 오케이. 진짜 딜하나는 겁나 세죠. <laughs> 베인아, 미니언 더 먹어. 넌 큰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야. 사실 못돼. 대충 눈치챘으면 가자. 근데 우리 베인이는 눈치 못 채.
어더더더더더더더. 아, 베인이 킬추했구나. 나 먹었니 혹시? 아유, 네가 내 킬을 먹었으면 인정이지. 더 먹어, 더 먹어. 빰빠라밤 빠바밤 빰빰빰. 놈이 진짜 어? 뜸뜨르듬 드리프트. 나냐 협곡의 택시 운전사, 택시 드라이버. 도망쳐. 뭘 도망쳐. 내가 짱이야. 잡아주세요. 안돼 베인아, 도망쳐. 너 우리 베인을 왜 괴롭히는 거니? 뭐야 이거. 아, 좀 더 차징할 걸 그랬나? 제드다. 녹터님 불 좀 꺼봐요. 불 좀 꺼줄래 해봐.
불 좀 꺼줄래?
아니 그 내가 끄라 했을 때 껐으면 되지. 지금 꺼서 뭐하. 엄마 무서워라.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잘 못 싸웠다. 괜찮아. 뭐 이런 피지컬 문제 하루 이틀 있는 것도 아니고. 신지드의 위치 딱 예상 경로를 찍어. 빵! <laughs> 예상 경로를 찍었다니까요. 내비게이션이 아주 그냥 길을 잘 알려주네. 뒤에 샤코 있거든. 생각하면서 해야 돼. 붕붕붕. 아야! 운전면허 따면 안 되겠다 나는. 깜짝. 거기서 조냐를 써주시면 제가 다 감사하죠. 야, 이거 못 맞추겠어. 에임 왜 이래. 아리 보여줘. 오. <laughs> 어딨어 베인. 요놈아. 살인 눈덩이야. 진짜 그 어릴 때 그 눈덩이에 돌 넣는다는 게요, 이런 거였네. 눈덩이에 돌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돼요. 맛있는 한 판이었어요. 이렇게 했는데 S-야? 당연한 결과.